나 <laughs> 축하한다. 내 친인 너를 대면해주마. <laughs> 내 누이는 어디 있지?
여기 안 계셔, 올드렌. 여기 계셨으면 일이 훨씬 쉬워졌을 거야.
이제 심판의 시간이군.
잠깐, 이건 아니에요. 보세요. 저자는 끝났어요. 저자가 어떤 만행을 저질렀든 이렇게 해서는.
이 자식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데? 난 알 수 있어. 케이드라면 어떻게 했을지. 너는?
그래. 악명 높은 케이드라면 어찌했을까? 놈의 총을 가졌으니 선택은 네 몫이겠군. <laughs> 내가 한 모든 건 내 누이를 위해서였어. 재밌군. 빛과 어둠의 경계가 이리도 흐릿할 줄이야. <laughs> 너흰 어느 쪽에 서 있는지 아나?